반갑습니다 여러분. 퓐프테자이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려운 스케일을 연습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빠르게 주제로 들어가서 첫 번째 연습 방법은 다들 많이 알고 계시는 부점 연습 방법입니다. 이 부점이 근데 여러분 한글 표기가 부에, 부의 시옷이나 부의 뭐 티귿 이런 거 붙이시는 분들 많으신데 주로 시옷을 많이 붙이시는 것 같아요. 음, 이 쓰는 붓처럼. 근데 이 한글 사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가 된 점이라는 의미에서 부에 아무런 받침을 쓰지 않으시고, 않으시고 부점, 그러니까 읽을 때는 부점, 여기 발음 기호 보이시죠? 부점이라고 <laughs> 읽으시지만 실제 그 한글은 음, 죄송합니다. 중요한 얘기는 아니지만 정확하게 알면 좋잖아요. 부점 연습. 부점 연습은 많이 쓰는 방법이긴 하지만 사실 또 유명한 연주자나 솔리스트 혹은 선생님들 중에 그다지 효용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저는 더러 봤고, 부점 연습이야말로 최고의 스케일 연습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떤 게 옳다 그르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스케일을 연습할 때 한 번씩은 좀 해보셨으면 좋음직한? <laughs> 해보셨으면 하는 그런 연습 방법입니다. 제가 한번 독일에 유학할 때 굉장히 부점 연습에 매달렸던 바이올린을 잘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 보고 Warum hast du so viele punktierte Übungen gemacht? 라고 물어봤더니 그 친구는 이제 Ansonsten es ist zu langweilig. 그 말은 이제 왜 이렇게 부점 연습 많이 하니? 라고 제가 물어봤더니 이제 안 그러면 너무 이게 이 스케일 연습하는 게 그냥 악보대로 해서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라도 한다는 식으로 <laughs> 대답을 하던데, 부점 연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중요시 생각하셔야 하는 것은 스케일을 실행하는 속도보다는 그 부점에 빠르게 돌아가는 부분을 빨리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 랄로의 스페인 교향곡 일 악장에 나오는 그 스케일을 예로 든다면 이걸 서로 여러분들이 느린 템포로 하신다 하더라도 부점을 그 리듬 부분을 굉장히 날렵하게 하시는 겁니다. 반대 부점도 연습해 주세요. 음정이. 이런 연습이 부점 연습을 할 수 있는 게 우선 첫 번째. 두 번째 연습 방법, 부점 연습 말고 이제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제가 좋아하는 방법인데, 슬러가 되어 있는 곡은 각활로, 각활로 되어 있는 곡은 슬러를 이용해서 연습해 주세요. 예를 들어 이 방금 들으신 스케일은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각활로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 너무 빨리 안 하시고 느리게 하셔도 돼요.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으니까 약간 흥분돼서 빨리 한 것 같은데 천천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슬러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슬러를 연습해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여덟 개씩 슬러가 되어 있지만 두 개씩도 두 개씩 슬러를 묶어보시기도 하고, 또 제가 학생들에게 많이 이야기하는 방법인데 두 개를 슬러할 때 첫 음만 각활로 하고 슬러를 하나씩 뒤로 밀면 이런 슬러를 하나씩 뒤로 밀어보는 연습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슬러와 각활을 서로 섞어서 연습을 한다. 하지만 어, 슬러도 여러 가지 패턴의 슬러를 연습해 볼 수 있고, 아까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 악보가 여덟 개 혹은 열여섯 개가 아마 슬러를 하도록 되어 있을 텐데 네 개씩도 해볼 수 있겠죠. 네 개씩 슬러를 해보는 연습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연습, 어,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연습인데 리듬을 이용하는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크게 일 대 삼 혹은 일 대 칠을 이용하는 파가니니 카프리스 오 번의 아지타토 부분을 일 대 삼으로 연습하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할 수 있을 거고, 일 대 칠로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더 느리게 하셔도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녹화 중이라 모든 것이 빠르게 이루어지네요. 천천히 해야 되는데. 리듬을 이용한 연습 방법이 있고, 네 번째 연습 방법은 줄별 연습 방법입니다. 줄별로 묶여있는 스케일들을 연주하시고 멈춘 다음에 그 다음 줄로 활을 옮기신 다음에 이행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묶여있는 것들을 다시 그룹으로 연주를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차이콥스키 삼 악장으로 예를 든다면 뭔가 이런 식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줄마다 그룹들을 묶어서 연주하고 그 다음에 좀 틈을 가진 다음에 줄을 옮기신 다음에 활의 각도, 방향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고 그 줄끼리에 모여있는 스케일들을 그룹을 지어서 연습해 보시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연습 방법은 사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연습 방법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시벨리우스 바이올린 협주곡의 일 악장의 중간 부분에 이런 스케일이 나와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사실은 끝부분이죠. 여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더 다른 좋은 fingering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주로 저희들이 쓰는 악보에 있는 손가락으로 예를 든다면, 그래서 어려운 스케일들을 연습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역순으로 연습하는 방법. 이게 다섯 번째예요. 사실 굉장히 긴 부분을 역순으로 연습할 수도 있지만 짧은 부분을 역순으로 해볼 수 있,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손가락 번호와 shifting하는 방법은 순행, 원래 악보에 쓰여있는 걸 그대로 따를 건데, 그거를 여러분들 영화 혹시 테넷 보셨나요? 테넷 재밌게 봤는데 좋아합니다. <laughs> 보면 모든 게 이 리버스가 되고 다시 그 시간을 이용한 굉장히 재미난 영화잖아요. 안 보셨으면 강추드립니다. 어떤 부분은 사실 좀 지루하지만 영화를 보면 이제 어쨌든 순행하기도 하고 역행하기도 하거든요. 만약에 제가 이 부분을 역순 연습을 해보면 한 박자 단위로 순행했다가 역행했다가를 하면서 박자를 점점 더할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역행, 순행, 역행, 순행, 역행. 음정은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음, 이 연습이 굉장히 반복이 되면 제가 좀 고르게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어려웠던 부분의 퍼즐이 굉장히 좀 쉽게 풀리는 느낌을 받습니다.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이것 또한 저도 배운 건데 잘 모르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또 사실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 따로 드리진 않겠지만 이제 그 만약에 십육 분음표 네 개가 계속 연속되는 스케일이라면 한 박자 단위로 매 박자의 첫 번째 음의 액센트를 준다든지 뭐 두 번째 음의 액센트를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액센트를 주는 곳을 일정하게 공격하면서 연습하는 방법도 있죠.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여러 스케일 방법이 있고 저마다 효과를 보는 방법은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클래스 선생님들마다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도 다르시고요. 제가 모르는 또 많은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 스케일을 다양한 방법으로 연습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스케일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그 난해한 스케일과 다양한 방법으로 친해지기 위해서가 굉장히 중요한 목적입니다. 사실 이런저런 연습을 해도 그 스케일이 여전히 어려운 상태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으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쓴다고 해서 반드시 그게 어려움이 쉽게 풀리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여러 방법을 이용해서 연습하셨을 때만이 그 어려움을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여러 아이디어를 가지고 난해한 스케일을 좀 기계적이지만 연습하는 방법을 갖고 연습을 해라. 어쨌든 스케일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셔서 질리지 않고 빨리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얻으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